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가 나경원 후보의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 부탁 발언을 공개한 것에 대해 사과했습니다. 한 후보의 발언에 대해 상당수 보수진영 인사들이 비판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의 사과가 파문을 잠재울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한 후보는 십팔 일 신중하지 못했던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라는 글로 시작하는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어제 공소 취소 부탁 거절 발언은 왜 법무부 장관이 이재명 대표를 구속 못했느냐는 반복된 질문에 아무리 장관이지만 개별 사건에 개입할 수 없다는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예시로서 나온 사전에 준비되지 않은 말이었습니다. 고 사과했습니다. 그는 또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은 공수처법 등 악법을 막는 과정에서 우리 당을 위해 나서다가 생긴 일이었습니다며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폄훼하려는 생각이 아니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. 그러면서 한 후보는 당을 위해 헌신한 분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과 함께 용기 내어 싸웠던 분들의 피해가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. 한 후보는 십칠 일 씨비에스 주최로 열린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방송 토론회에서 나 후보에게 저한테 본인 패스트트랙 사건 공소 취소해달라고 부탁한 적 있으시죠라고 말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 국회 패스트트랙 충돌 사태 당시 국민의힘 전신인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였던 나 후보는 특수공무집행 방해 등 혐의로 기소돼 재판받고 있습니다. 한 후보가 법무부 장관 재직 시절 나 후보로부터 이 사건의 공소를 취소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는 것을 공개한 것입니다. 이에 대해 나 후보는 발끈했습니다. 나 후보는 십칠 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한 후보의 입이 우리 당 최대 리스크입니다. 한 후보가 입을 열면 우리 당을 위험에 빠뜨리는 폭탄과 같은 말들이 쏟아져 나옵니다. 해야 할 말, 하지 말아야 할 말 구분 못하고 심지어 악의적으로 왜곡까지 해서 보수 진영 전체를 낭떠러지로 내몰고 있습니다고 공격했습니다. 나 후보는 또 한 후보의 발언이 있자마자 바로 민주당이 벌떼처럼 몰려들어 우리 전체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 채상병 특검 수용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. 본인만 살자는 한 후보의 이기적인 정치로 정권과 우리 당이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. 고 지적했습니다. 원희룡 후보는 에스엔에스에서 무차별 총기 난사입니다. 이러다 다 죽습니다. 라는 짧은 글을 올렸습니다. 원 후보는 한동훈 후보의 발언을 빌미로 수사를 해야 한다고 주장한 조국 의원과 김승원 의원의 페이스북 글을 캡처해 함께 올렸습니다. 한 후보의 발언이 야당에게 공격의 빌미를 제공했다는 의미입니다. 당내에서도 친윤계를 중심으로 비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. 권성동 의원은 당 전체의 아픔을 당내 선거에서 후벼 파서야 되겠냐고 했습니다. 김기현 의원은 이 차 가해라며 비판했습니다. 한동훈 후보를 연일 직격하고 있는 홍준표 대구시장도 거들었습니다.
홍 시장 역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아무리 다급해도 그건 폭로할 대상이 아닙니다. 오히려 집권당 법무부 장관으로서 직무방기를 한 책임이 더 크지요. 앞으로 자기가 불리하면 무엇을 더 까발릴지 걱정입니다고 했습니다. 한 후보가 하루 만에 사과에 나선 것은 십구 일부터 시작되는 당원 투표를 앞두고 파장이 확산하는 것을 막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. 한 후보의 발언이 사과로 수습될지 파장이 이어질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당내 파문도 파문이지만 야당이 그냥 있지 않습니다. 이미 수사를 주장하는 야당 의원들이 제법 많습니다.